정면 이 층 한 겐지, 정면 이 층 겐지.
아, 근데 우리 자리 없어서 나 이거 가르는 거 쏜다 이번에. 가르는 거.
치유의 물결 가동.
오케이. 위도우 나왔다. 나 방벽 때문에 좀 간다. 방벽 간다. 죽지 마.
내게서 숨지 못.
오, 나이스.
나이스.
맞죠? 이맞짱.
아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쟤네 쟤네들 라인 빠졌는데?
치료.
이 층에 위도우 죽지 마.
나이스. 야, 우리 리퍼
위도우 피반.
Main Widow.
개잘해. 우리 리퍼 바꿨어.
위도우 피반.
어,
위도우 반피.
제가 여기 있어요.
리퍼님, 리퍼님 빼봐, 빼봐. 우리 리퍼 케어 좀 해주자, 여기.
Brian, can you back?
아, 나 던졌어.
Can you back up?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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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너 누구야, 아.
나 던졌어 던졌어.
콜비 콜 콜.
겐지 돼, 겐지 돼.
Nice nice. 나 이거 던졌거든. 이거 버텨줘야 돼.
공격력 증폭.
상대도 삼 딜이거든.
적을 몰아내요. 이동.
야타 돼.
거점에 하나.
야타도 돼.
Nice. 거점에 거점에
저격수
위도우 main, 위도우 main.
뭐 하나 있다.
조심하세요. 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자리야 돼.
Nice. 정면 이 층 위도우.
나 여기 아나, 아나 필.
Nice.
아나 돼.
딜러 세 명 다 잘하네.
겐지 필, 겐지 필.
어디가 아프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겐지 돼.
다 잘하네.
달했습니다.
예쁘. 어이구.
아, 오른쪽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살려봐, 살려봐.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맞네. 우리 메르시 외국인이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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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메르시 come 메르시 come.
절 믿으세요.
아이고.
존나 웃겨.
아, 이게 날라가네. 괜찮아. 한번 막아보자, 우리.
공격력 증폭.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근데 둔피다.
I have Valk.
오, nice. Heal ban 셋이다 저기 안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Nice Corpy, nice Corpy.
Nice 야타컷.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Uh, they have Doomfist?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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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But we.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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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Ni. Uh.
Um.
Nice.
Um.
Ah.
의사가 필요한가요?
Sorry.
지원이 필요합니다.
Alright.
오. 오오. 나 이거 윈선 해야, 나 윈선 해야겠다. 쓸모가 없어.
이걸 다 던져버린다고?
미안하다, 이거.
다시 싸우겠습니다.
내가 또 던졌네. 쟤 살릴 수 있나?
우리 다시 싸워요.
Um.
아이고.
Alright, back up, back up, back up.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둠피스.
말끔히 치료해드릴.
아파라. 어, 아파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쟤네 all 딜러야.
Doomfist, Doomfist on point.
공격력 증가.
둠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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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컷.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겐지 피반, 겐지 피반. 겐지 일로 온다.
What?
메르시한테 갔네?
Sorry. Alright, Genji dead, Genji dead.
응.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저 필 많아, 저 안에.
Doomfist, Doomfist one, Doom, Doomfist one, Doomfist. Alright. Zen one, Zen one.
쟤네 유지력 없어가지고 위도우만 잡으면 된다.
Doomfist one. Uh, right, left side Zen, left side Zen.
한조 공 온다. 네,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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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필, 필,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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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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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Uh, I'm gonna switch back to Mercy. Hold on, hold on.
왼쪽, 정면 위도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한조님 갑자기 왜 이렇게 맛없어졌어?
위로, 위로.
빡겜 중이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빡겜 중이야?
Um,
아, 동생이, 아. 아, 동생한테 진
말끔히 치료해드릴.
어, 개꿀잠 자는데, 나?
제가 곁에 있어요.
Dave, Orisa. Alright, Zen dead.
제가 지켜드릴게요.
Nice, nice.
어그로 끌어버리기. 아이고.
Back. Careful.
공격력 증폭. 치유의 물결 가동.
오리사 one, 오리사 one, 오리사 one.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Nice. 정면 호그 나왔다.
They have Hog.
제가 보살펴드리죠.
Genji left side.
왼쪽 겐지 사운드. Nice.
Hog no hook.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가
Alright, our Reaper dead. I'm raising him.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우리 한조, 한조 힐, 한조 힐, 한조 힐.
I can't see him.
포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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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백.
Hanzo and Brigitte, can you can you guys back up?
절 믿으세요.
한조 뒤 돈다.
Corpy. Alright. Well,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라이트 사이드. 라이트 사이드 한조.
they have Genji ult.
제가 함께합니다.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오리사 반피.
나한테 관심.
오른쪽에서 한조 공 썼다.
죽지 않아요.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왔어요.
한조 보는 중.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컷, 한조 컷.
Send left side, one.
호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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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원이 필요해요.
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절 믿으세요.
Alright.
브리기테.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오리사 컷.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하고 하고 하고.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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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Main.
예, 예.
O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조, 한조 필, 한조 필, 하나 더 필, 하나 필, 하나 더 필.
제가 지켜드릴게요.
우리 위도우 공 있다.
강화 중. 절 믿으세요.
여기서 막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예요.
공격력 증가.
Hog, hog left side, hog left side.
한조 호그.
Nice, nice.
말끔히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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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laughs>
밀었어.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그렇지만 오백구십, 오십, 구십 시간 했네.
제가 여기 있어요.
Hello, Dino, hello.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야, 내 한조 목표가 왜 이 점 팔인지 알아?
몰라.
원래 오역, 목, 목표가 오였거든.
어.
개꿀?
아니, 분명
외국인인 줄 안다.
내가 탱커 힐러를 하다가 갑자기 우리 팀이 갑자기 딜러가 말리니까 나 내가 딜러 하래.
<laughs> 우리 팀 바보.
한조를 하래.
어.
했어. 급판 다 줘. 목적 다 떨어져. 목적하다가.
오, 사,
정면이 정- 정면에 겐지 있어.
아니, 줄 거면
정면에 겐지.
어, 짜증나.
공격을
내 목,
어, 어, 짜증내지 마, 짜증내지 마.
아, 나 이거.
오케이.
적 도착했어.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제가 왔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호빵 원되면 나가자, 호빵 원되면. 호빵, 호빵 사천대. 오케이, 빠꾸 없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메르시 피반.
절 믿으세요.
메르시 필. 나이스 겐지 컷.
제가 보살펴드리죠.
정면 파라 필. 어, 뭐야, 나 죽겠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이스. 디바, 디바 로버, 디바 로버, 디바 로버 필. 디바 로버 펑, 디바 로버 펑.
치유의 물결, 가동.
어, 일단 수고했다, 미리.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공격력 증가. 의사가 필요한가요?
Dave Ryan?
아, 맥크리 나왔다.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제가 여기 있어요.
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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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공격력 증폭. 제가 지켜드릴게요. 그리고 공격하는 영웅 죽지 않아요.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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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나, 아나 원, 아나 원, 아나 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라인, 라인, 라인. 라스트, 라스트 송, 라스트 송, 라스트 송.
제가 보살펴드리죠.
Nice job.
이제.
다들 고생했고 또 보자.
어, 저 갑자기요?
안녕.
갑자기.
아, 갑자기.
고생했어.
<laughs> 아니, 갑자기.
<laughs> 고생했어요.
아, 나 진짜 외국인인 줄 알았는데?
안녕.
<laughs> 저기요.
네. <laughs>
아니, 메르시.
그럴 줄 알아.
아이 파이. 아, 내가 한국인이라 했지 내가.
아, 속았다. 아, 원영아, 다음 번 적으로 만나자.
<laughs>
아.
개웃김. <laughs> 개웃김. 재밌다. <laughs> 재밌다. <clears throat> 아니, 막, 메르시님? 저기요? 막 이래. 팀원들 왜 이렇게 귀엽냐?